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에 오심을 축복합니다. 능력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무엇이간데 이처럼 말로 형용할 수 없는 크신 은혜로 저희들을 구속하여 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복된 자녀로 삼아 주셔서 저희가 오직 주님 의지하고 바라보며 거룩한 믿음의 진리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니 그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도 주님 주시는 말씀을 기대하고 바라봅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생각을 열어주시고 생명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수 있도록 성령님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시는 말씀대로 순종하며 기쁨으로 따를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일으켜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십칠 장 이십사 절에서 사십일 절입니다. 앗수르 왕이 바벨론과 구다와 아와와 하맛과 스발와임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두매 그들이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그 여러 성읍에 거주하니라. 그들이 처음으로 거기 거주할 때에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에 보내심에 몇 사람을 죽인지라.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 앗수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께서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옮겨 거주하게 하신 민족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하므로 그들의 신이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에 보내매 그들을 죽였사오니 이는 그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니라. 앗수르 왕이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그곳에서 사로잡아온 제사장 한 사람을 그곳으로 데려가되 그가 그곳에 가서 거주하며 그 땅 신의 법을 <clears throat> 무리에게 가르치게 하라 하니, 이에 사마리아에서 사로잡혀간 제사장 중 한 사람이 와서 베델에 살며 백성에게 어떻게 여호와 경외할지를 가르쳤더라. 그러나 각 민족이 각기 자기 신상들을 만들어 사마리아 사람이 지은 여러 산당들에 두되 각 민족이 자기들이 거주한 성읍에서 그렇게 하여 바벨론 사람들은 숙곳 브놋을 만들었고 굿 사람들은 네르갈을 만들었고 하맛 사람들은 아시마를 만들었고 아와 사람들은 니바스와 다르닥을 만들었고 스발와임 사람은 그 자녀를 불살라 그의 신 아드람멜렉과 아남멜렉에게 드렸으며 그들이 또 여호와를 경외하여 자기 중에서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선택하여 그 산당들에서 자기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게 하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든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겼더라. 그들이 오늘까지 이전 풍속대로 <laughs> 행하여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이라 이름을 주신 야곱의 자손에게 명령하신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는도다. 옛적에 여호와께서 야곱의 자손에게 언약을 세우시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다른 신을 경외하지 말며 그를 경배하지 말며 그를 섬기지 말며 그에게 제사하지 말고 오직 큰 능력과 편팔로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만 경외하여 그를 예배하며 그에게 제사를 드릴 것이며 또 여호와가 너희를 위하여 기록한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지켜 영원히 행하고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말며 또 내가 너희와 세운 언약을 잊지 말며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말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만을 경외하라. 그가 너희 모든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리라 하셨으나 그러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오히려 이전 풍속대로 행하였느니라. 이 여러 민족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또 그 아로새긴 우상을 섬기니 그들의 자자손손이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대로 그들도 오늘까지 행하니라. 아멘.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멸망했습니다. 그때는 주전 칠백이십일 년이죠. 자, 오늘 본문은 이렇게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후에 이스라엘 땅에 어떠한 일이 일어났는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 앗수르 왕이 바빌론과 구다와 아와와 하맛과 스발와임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두매. 자, 앗수르 왕, 여기서의 앗수르 왕은 사르곤 이 세입니다. 이 사르곤 왕조가 바로 지금의 이제 앗수르 왕조인데, 어, 사실은 이제 앗수르의 최후의 왕조가 이 사르곤 왕조입니다. 이때는 칠백이십일 년이었고요. 어, 실제로 이제 앗수르는 육백구 년경에 또 멸망하게 되죠. 자, 어쨌든 앗수르는 이스라엘을 완전히 멸망시킨 후에 그들만의 독특한 정책을 펼치지요. 그것은 앗수르에 있는 여러 지역, 아와, 구다, 바벨론, 하맛, 스발와임. 이 당시 바벨론은 앗수르 아래에 있었어요. 앗수르 지배하에. 나중엔 바벨론이 이제, 어, 일어나지만, 예, 이러한 지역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사마리아 성읍에, 사마리아 딱 하나의 성읍이 아니라 그 지역에, 어, 사람들을 옮겨 여러 성읍에 거주하게 하는 것이에요. 다시 말하면 인종 혼합 정책을 하는 것이죠.
자, 우리는 어제 본문에서 이미 보았듯이 이미 이스라엘에서 포로로 잡은 사람들은 이제 앗수르로 끌고 가서 그곳에 정착하게 했고요. 앗수르 사람들을 이곳으로 이주해서 이곳에 정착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앗수르의 민족혼합 정책이죠. 민족혼합 정책을 통해서 그들은 통제를 강화할 뿐만 아니라 민족성을 약화시킴으로 독립이라든지 저항을 약화시키려는 그러한 의도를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자, 이렇게 앗수르 사람들을 이스라엘 지역으로 이주시켰으니 그 지역이 사마리아 지역입니다. 바로 이 지역에 이주한, 이주해 온 그 이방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길 리가 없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그들 가운데 어떤 한 사건이 있었어요. 이십오 절에 보니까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함으로 여호와께서 사자들을 가운데 보내 몇 사람을 죽인지라. 자, 사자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이주한 사람들을 죽인 사건이 일어났어요. 자, 이 사건을 보고 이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 이 지역에 우리가 왔는데 이 지역 신을 우리가 섬기지 않아서 이러한 화가 임하였구나. 그러니 우리가 이 지역의 신을 섬겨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한 것이에요. 자, 이렇게 되어서 이 사실이 앗수르 왕에게 알려지니까 앗수르 왕이 어떻게 합니까? 이십칠 절, 이제 앗수르에 잡아온 이스라엘 포로로 잡혀온 사람들, 그리고 그곳으로 정착하도록 이주시킨 그들 가운데 제사장을 뽑아서 그 제사장을 다시 이스라엘로 보내어 이들에게 여호와 예배하는 것을 가르치게 하자, 이렇게 된 것이에요. 그래서 이들의 이러한 생각은 그들에게 있어서, 아니면 그 당시에 있어서 누구나 어, 할 수 있는 생각인데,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모든 성읍 또 나라마다 그 성읍의 신이 있고 나라의 신이 있다. 따라서 전쟁에 이겼다라는 것은 그 신이 더 강하다, 이러한 의미가 되는 거죠. 바로 이러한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사람을 보내어 이주하게 된 이스라엘에 있는 신을 섬기지 아니해서 이런 일이 일어났다 라고 하여 제사장을 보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십팔 절에 보니까 제사장 중 한 사람이 파견을 받아서 베델에 살면서 여호와 경외하기를 가르쳤습니다. 자, 그러나 사실 북이스라엘의 제사장은 제사장 역할을 하지 못했어요. 우리가 봤지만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은 모든 왕이 다 악한 왕이었고요. 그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여로보암의 길을 걸었어요. 여로보암의 길은 무엇이에요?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라 우상을 섬기는 것이에요.
황금 송아지를 만들고 그것에 절하고 바알을 섬기고 아세라를 섬기고 산당을 세우고 토착신들을 섬기는 그것에 빠져 있었죠. 그러니 아무리 제사장을 보냈대도 이 제사장이 제대로 된 제사장은 아니에요. 유다에서 제사장을 보낸다면 몰라요. 그러나 어쨌든 그도 제사장은 제사장이었기 때문에 하나님 예배하는 것에 대해서는 가르칠 수 있겠죠. 그래서 삼십사 절에 가서 보면 아마도 이 제사장은 그들에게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율례의 법도 율법 계명을 가르쳐 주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이곳으로 이주했던 사람들이 이제 자기들이 섬기던 신상과 함께 여호와를 섬기게 되는 거예요. 그들은 각각 자기들이 이주해온 그 원래 살던 고향의 신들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이스라엘 땅에 이러한 신들을, 신상을 세우고 이러한 신들을 섬겨요. 그러니 이스라엘 이 땅은 더 우상이 가득한 땅이 되고 만 거죠. 그래서 삼십 절 이하에서 보면 각각 뭐 사람들이 어떤 신을 세우는지 쭉 열거돼요. 바-, 바벨론 사람은 숙곳 브놋을 만들었고, 굿 사람은 네르갈, 하맛 사람은 뭐 아시마, 이렇게 쭉 그 이주해온 민족들과 그들이 어떤 신을 섬기는지를 말하고 있어요. 자, 이러한 가운데 삼십이 절 그들이 또 여호와를 경외하였다. 자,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여호와를 경외했다. 아, 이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겼구나. 이렇게 보면 잘못이에요. 이들이 여호와를 섬겼다는 것은, 여호와를 경외했다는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방식을 제사장을 통해서 알고 윤리와 법들을 알아서 그렇게 하긴 했을 것이에요. 하지만 그들에게 있는 기본적인 마음은 뭐예요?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는 게 아니라 그들이 섬기는 신과 함께 여호와도 또 다른 여러 신 중에 하나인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 신들 가운데 하나로서 그들은 그렇게 그냥 그들 가운데 여호와를 경외했다. 그러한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온전한 하나님 경외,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라고 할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게 아니죠. 오직 여호와만 섬기는 거예요. 삼십육 절에 보니까 오직 큰 능력 편팔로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만 경외하며, 자, 이것은 지금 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사랑하시고 인도하셨는가의 역사적 회고이죠. 그래서 너희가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않았느냐. 그러나 하나님을 배반하고 불순종하여 너희는 멸망한 것이 아니냐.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여호와만 섬기기를 원했는데 온갖 우상을 섬기지 않았냐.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회고적 경고가 되는 것이죠. 여호와만 경외하라. 그를 예배하고 그에게 제사를 드려라. 그 계명을 영원히 행해라. 그와 맺은 언약을 잊지 말아라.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만을 경외하라 하면서 그들에게 이 땅을 주셨는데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않아 멸망해 버렸음을 다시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구절은 이렇게 끝나죠. 여러 민족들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여호와를 경외한 것은 많은 신들 가운데 하나로서 여호와를 그냥 끼워 넣은 것이에요. 진정한 신앙이 아니에요. 그 아로새긴 우상을 섬기니 그들의 자자손손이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대로 그들도 오늘까지 행하니라. 오늘까지, 이 열왕기하가 기록될 때까지. 이 열왕기하가 기록된 때는 그냥 대략 잡아서 주님 오시기 전 한 오백오십 년 전후입니다. 이때까지도 이미 칠백이십 년에 있었던 이 이주 사건의 영향으로 이 지역이 계속 우상을 섬기는 그러한 버림받은 땅이 되고 만 것이죠. 예수님 당시에까지 이러한 일은 이루어, 이어졌어요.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들을 그렇게 멸시하고 미워했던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다른 나라 사람들이 이 땅에 이주해 와서 거주하는 이방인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곳에 거주하면서 이곳에 있던 남아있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혼합돼 버린 거죠. 민족 혈통이 혼합되고 신앙이 혼합되고 말았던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신앙의 혼합주의를 경계해야 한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신앙의 혼합주의. 우리가 바른 신앙을 세워가야 돼요. 바른 신앙. 바른 신앙의 핵심은 뭐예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경외하는 것, 여호와 하나님만 예배하는 것, 여호와 하나님만 사랑하는 것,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는 것이에요. 이것에 다른 것이 끼어 들어오면 안 되죠. 그것은 신앙의 혼합주의에 빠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 신들 중에 한 분이 아니라 유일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조심해야 됩니다. 뭐 어디 가서 점치고 뭐 보고 뭐 하는 거 그냥 재미로라도 하면은 안 돼요. 왜 그런 것을 묻습니까? 여호와 하나님만 섬겨야 한다. 또 우리는 꼭 그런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과 재물을 함께 섬길 수도 있어요. 예수님 말씀처럼. 그것은 우리의 신앙의 혼합주의예요.
하나님과 권력을 함께 의지할 수도 있어요. 그것도 잘못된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여러 우리가 의지하고 믿는 것의 한 분이 아니라 오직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만으로 섬겨야 한다. 이것이 우리에게 정말 중요하고 필요한 신앙입니다. 우리는 보았죠? 예배가 무너지니 나라까지 망하고 말았어요. 우리의 신앙이 바로 서고 우리의 신앙의 아주 중요한 핵심 행위는 예배이기 때문에 우리의 예배가 바로 살아야 돼요. 예배가 일어서야 돼요. 예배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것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은 결국 멸망으로 갈 뿐이다. 순종에는 구십 퍼센트가 없다. 백 퍼센트만이 온전한 순종이다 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바른 신앙을 세워가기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오직 우리는 하나님만 예배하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만 순종하고 기쁨으로 따라가는 그러한 삶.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면 우리 인생은 버려지는 것이에요. 이스라엘이라고 나라조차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으로 세우셨지만 하나님을 떠날 때 하나님도 그들을 떠나셨어요. 우리의 삶이 오늘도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여호와 하나님만 찬양하고 경배하고 사랑하면서 하나님 신앙으로 오직 주님만 의지하고 따르는 아름다운 믿음의 삶, 오늘도 우리 가운데 아름답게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우리의 삶이 오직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사랑하고 주님만 따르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많은 것들이 우리를 유혹하지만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지켜주옵소서. 우리가 세상 탐욕에 빠지지 않도록, 세상 권력에 빠지지 않도록, 세상 즐거움과 명예에 빠지지 않도록 오직 하나님만 구하는 삶, 하나님만 사랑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우리의 삶이 복되고 아름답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